자, 오늘은 오림 4단계 깨보는 영상인데요. 바로 가볼게요. 오늘은 요새 핫하다는 이 바람의 세마 윈드커터 가지고 한번 해볼 거고요. 자, 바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얘는 좀 맵이 길쭉하네. 무서운데 이거? 윈드커터를 max 찍으면 그렇게 좋다고 막 소문이 자자해가지고
하등한 괴물들 따위!
그거 노리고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윈드커터를 max 찍을 수 있게 나와야 되는데. 일단 서먼 몬스터 마법은 찍습니다. 이거 좋으니까. 일단 이거는 HP 증가로 갈게요. 이거 뭐 HP 증가도 버그가 있다고 하더라고, 형들. 450까지밖에 안 찬다고 막 이런 얘기 하던데 몹 되게 많다. 윈드커터, 그렇지. 나와야지. 그렇지. 이렇게 많이 많이 나와줘야 돼. 한 바퀴 돌아줘야겠다. 몹이 되게 많은데? 쿨 타임 감소. 포이즌 미티언 찍어야지. 이게 보스한테 딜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광역이 넓어가지고 좋긴 좋더라고. 일반 몹 잡을 때. 엑스칼리버도 일단 찍을게요. 앱솔 가자. 아, 이번에 스킬은 좋다. 잘하면은 무난무난하게 깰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근데 윈드커터가 좀 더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. 포이즌 미티어 다시 갈게요.
몹이 쌓이는데? 광역딜이 좀 약해가지고. 풀감 한 번 더. 야, 몹이 너무 많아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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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얘들아, 잠깐만. 위험하다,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위험해, 위험해. 오, 뒤질 뻔. 오, 깜짝이야, 씨. 파멸의 검. 돌아야겠다. 야, 여기 위험한데? 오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무조건 나가야 돼. 오, 그렇지. 오, 야, 여기 위험하다, 맵이.
널 품을 곳은 오직 저 차디찬 바다뿐이다.
Poison Meteor. 나 쿨감. 아, 나 체력 차는 거 없나? 아, 이게 무섭냐? 아, 윈드커터 좋다며. 근데 윈드커터가 안 나와요. 좋은데. 나와야 좋은 거지. 아, 벌써 13레벨인데 레벨업 해야 되는데. 저기 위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가운데에서 놀아야 될 것 같아. 박쥐들 꺼져라. 오케이. 윈드커터 나왔다. 윈드커터를 만렙을 찍어야 좀 잡는 게 수월해지니까. 나머지 스킬을 광역으로 잘 박아놔야 되는데 확실히 4단계부터 몹이 진짜 많다. 증표상자. 지금 맞지? 증표상자 저거. 500개 먹었고요, 일단은. 이제 슬슬 좀 몹이, 오케이, 오케이. 박쥐, 박쥐, 박쥐. 야, 광역 딜 좀 넣고, 그렇지. 어우, 딸려. 제발, 그 다음에 윈드커터 한 번만 더 나와라.
무난무난하게 가자. 아, 윈드커터 안 나왔네. 앱솔로 갈게요. 오케이, 나 피는 만피 채웠어. 이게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큰일 나네. 가운데에서 돌아야 돼. 4단계는. 오케이. 윈드커터. 그렇지. 아, 이게 안 나왔네. 그러면은 파멸의 검. 윈드커터를 빨리 max를 찍어야 되는데, 일단은 4레벨 정도여도 발사체가 3발씩 나가니까 나쁘진 않지. 이것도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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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레벨업 한 번만 더 하자. 아이고, 보스 나왔다, 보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3분 남았는데. 저 해마 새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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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일단은 summon. 있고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치. 그치, 앱솔 좋았어, 앱솔 좋았어, 앱솔 좋았어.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와, 개 위험했다. 와, 진짜 잣될 뻔했다. 야, 겁나 무서워. 오케이, 앱솔 타이밍 좋고. 오케이. Summon 한 번 더. 오케이, 나이트메어. 지금이지. 이 나이트메어가 그렇게 좋다며. 이거 얼마나 좋은가 한번 보자. 체감을 해보자. 몹은 녹여버리네요. 야, 근데 확실히 몹을 진짜 녹이긴 녹인다. Summon. 야, 이거 보스 잡을 때 진짜 좋네.
댐증이 없어가지고 그거는 조금 별론데 확실히 딜링 자체는 엄청 좋다. 괜찮네, 괜찮네. 야, 1분 30초 남았거든요? 지금이 제일 위험하지. 레벨업 한 번 더. 아이비 죽었다. 오케이. summon으로 가자. 야, 이거 summon까지 만렙 찍으면 끝나겠네. 이게 쿨감도 좀 찍어놔가지고 하딘이 금방금방 나오네요. 보스도 좀 금방 죽였고 하딘도 세다 은근히. 나이트메어가 확실히 찍어놓기만 하면 정말 좋긴 되게 좋네. 확실히 수월하네. 근데 이거를 찍기 전까지가 되게 힘들다. 오케이. 미티어. 이제 16초밖에 안 남았어. 끝났어 이제. 다 했어. 된 거 아니야 이제? 와, 진짜 겁나 세네. 네, 끝났죠, 끝났죠? 네, 마무리. 오케이.
아, 망했어.
에이? 네, 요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됐습니다.